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 집사입니다. 어, 비가 와도 정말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또 비를 맞은, 일부러 비를 맞추었거든요. 일부러 비를 맞추었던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비 맞은 아이들 상태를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은 벽어연인데요. 얘가 엄청 쭈글쭈글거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비를 맞췄어요. 지금은 탱탱해졌죠. 쪼글쪼글거리던 잎들이 이렇게 다 탱탱해졌습니다. 비를 맞추고 선풍기를 틀어주면서 계속 물을 말려주었습니다. 자, 요 버거연은 작년 사월에 데리고 왔던 애네요. 제가 저에게 주는 생일 선물이었지요. 그때 랜덤으로 어, 한 배송비까지 이만 삼천 원? 네, 열 개의 아이를 랜덤으로 보내는, 보내주는 그런 다육이었는데요. 랜덤으로 오니까 뭐가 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올리비아가 있어요. 올리비아가 되게 쭈글쭈글했거든요. 근데 얼굴이 쫙 펴졌잖아요. 그죠? 자, 우선은 실험적으로 얘를, 얘만 비를 맞췄었어요. 또, 어, 이 습한 날, 여름날의 비라 걱정이 돼서 얘를 맞추어 봤는데 비를, 얘가 뭐 괜찮은 거예요. 얼굴도 이렇게 커지고 예뻐지고. 그래서 이제 요 아이도 비를 맞으러 나가고, 또 이렇게 큰 화분에 있는 올리비아도 비를 맞으러 나갔죠. 얘도 오, 빵빵해졌죠. 자, 물을 잘 먹고 아주 아주 예뻐졌습니다. 얘도 엄청 쪼글거렸거든요. 자, 이렇게 물 반응을 잘 하는 거 보니까 올리비아가 활착을 잘 했나 봐요. 자, 그리고 여기는 웅, 웅동자가 있는데요. 웅동자도 쭈글쭈글거리길래 비를 맞추었답니다. 요 랜덤 박스에 왔던 아이 중에 하나가 요 웅동자지요. 요 웅동자랑 아까 요 벽어연이랑. 음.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꽃 모양, 이렇게 꽃 모양 다육이들만 좋아했어요. 지금도 살짝 그런 경향이 있긴 하죠. 그런데 랜덤 박스는 이제 제가 고를 수가 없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궁금했어요. 어떤 아이들이 올까? 근데 음, 이런 아이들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벽어연도 그렇고, 그래서 음, 너무 선입견을 갖지 말자. 음, 음, 이렇게 키워보니 또 매력이 느껴지는 아이들이랍니다. 눈동자는 너무 귀여워요. 처음에는 이게 뭐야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음, 너무 귀여워요. 음, 볼수록 정이 드는 아이랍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염자도 음, 비를 맞췄어요. 그래서 염자도 잎장이 탱탱해졌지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제가 첫 번째로 데려왔던 염자도 비를 맞추었답니다. 음, 잎장들이 쪼글쪼글해서 비를 맞추었는데 이렇게 물 반응을 잘해주니까 너무 기특하고 예쁘네요. 자, 비 맞은 아이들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상황을 영상으로 남겨보고요. 자, 어, 예, 어, 제라늄, 제라늄이 꽃이 피어서 얘도 한번 담아봐요. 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데요. 활기찬 한 주 되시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어, 이제 비로 인한 피해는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애니 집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